IT와 농업의 만남인 직거래 유통 시스템 도입으로 농가의 매출과 수익이 한층 증가했습니다. 하루 추가 주문이 1,000건 이상 발생하는 곳이 있는가 하면 매출이 40% 이상 성장해 생산에만 집중할 수도 있게 됐다고 합니다. 김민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기도 여주의 블루베리 농장. 무공해 유기농 블루베리가 보랏빛깔을 뽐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키운 블루베리가 중간 유통 과정을 거쳐 판매되면 농민에게 돌아가는 수익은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가운데 전국의 우수한 농산물 생산자들을 찾아서 소비자들과 연결해주는 온라인 중개 사이트도 등장했습니다. 농가를 찾아 우수 농산물을 발굴하고 인터넷과 모바일을 통해 소비자와 연결합니다. 중간 유통 과정이 생략되면서 생산자는 주문이 들어오는 즉시 산지에서 농산물을 수확해 직접 배송합니다.
담당 MD들이 직접 전국의 우수 농가들을 찾아서 맛과 품질이 검증된 상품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직거래 과정에서 그동안 농민분들이 힘들어하셨던 사진 촬영이나 마케팅, 고객센터들의 역할을 저희가 대신해 드리면서 농가에서는 오직 생산에만 집중하실 수 있도록.
또 제철 캘린더를 통해 소비자가 시기를 놓치지 않고 신선한 제철 과일을 맛볼 수 있도록 홍보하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은 싱싱한 과일을 공급받고 생산자는 더 많은 수익으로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도매시장을 통해서 판매하다 보니까 손이 많이 거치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상품성도 많이 떨어지고 물건이 많이 몰리다 보니까 가격도 많이 하락하게 돼서 이제는 농산물 직거래 사이트라는 곳을 통해서 판매하다 보니까 상품의 신선도도 좋고요. 홍보 효과도 더해져서 좋은 것 같습니다.
현재 참여 중인 농가는 300여 곳. IT와 농업의 융합인 직거래 유통 시스템으로 판로 해결과 우수 농산물 생산에 집중할 수 있게 됐습니다. 산업뉴스 김민지입니다.